전체적으로 볼 때는 거의 오원하고 똑같다. 근데 지금 오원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AI 모델이라는 거예요. 오픈에이아이는 오쓰리를 이미 어, 작년 십이월에 공개했었고, 그래서 이제 오쓰리가 있기 때문에 오픈에이아이가 더 앞서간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저는 엄청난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미중 간의 어, 에이아이를 둘러싼, 반도체를 둘러싼 갈등은 지금보다 더 첨예해질 수 있다. 전 세계의 AI 혜택이 돌아가는 거고 전 세계 경제가 에이아이로 전환할 수 있는 모멘텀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의 생성형 AI 딥시크의 등장 이후 어, 사용자가 백이십만 명을 돌파하면서 그 기술과 성능에 대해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딥시크 기술 수준과 AI 산업 전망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스피어 강정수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딥시크가 무엇이고 그리고 탄생 배경이 무엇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거든요. 그래서 딥시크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딥시크는 회사 자체 이름도 딥시크고 음. 여기서 나왔던 챗지피티 이름도 같은 이름이 서비스 이름도 딥시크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작년이죠. 작년 일월에 브이원 버전 일이라고 해서 브이원이 나왔고요. 작년 여름에 버전 이가 나왔고 작년 십이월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이죠. 사실은 뭐 얼마 안 됐죠. 어, 브이쓰리가 나왔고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일월 마지막 주에 챗지피티의 오원과 같은 알원이라는 서비스가 나왔습니다. 이 알원이라는 것은 오원과 마찬가지로 추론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생성 에이아이들은 어, 어떻게든지 빨리 이용자가 물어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내놓는 것이 대단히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되게 빠-, 빠르게 답변을 내놓는다, 뭐 이런 식이었더라면 추론 모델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정확한 답을 내기 위해서 논리적으로 좀 더 어, 생각해보고 스스로를 피드백해보면서 정확한 답을 내놓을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것이 오원 모-, 추론 모델이라는 거고요. 그 이, 그러니까 즉 답변의 퀄리티를, 품질을 더 생각하는 것이 추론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것이 오원이었고 지금까지 추론 모델을 준비하고 있는 것은 구글도 하고 있었고 뭐 앤스로픽의 클로드도 하고 있었지만, 어, 공개적인 서비스로서 추론 모델을 내놓고 있었던 것, 가장 진화된, 어, AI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고, 이거는 오픈에이아이밖에 전 세계에 없었죠. 오픈에이아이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어, 중국에서도 여러분, 어, 알리바바는 쿠언이라고 하는 대단히 훌륭한 서비스들을 오픈소스로 하고 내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곳에서도 추론 모델은 아직 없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알리바바도 아니고 텐센트도 아니고 여러분 많이 들은 바이두도 아니고 또 틱톡을 만들고 있는 바이트댄스도 아니고 갑자기, 에, 나쁘게 표현하면 듣보잡이죠. 갑자기 어떤, 어, 조그만 스타트업이 우리가 오픈에이아이하고 똑같은 걸 만들었는데 오픈소스로 풀게요. 누구든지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픈소스라는 것은 그러니까 엠아이티 라이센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누구든지 갖다가 변형을 해도 되고 이거를 딥시크라고 하지 않, 않고 뭐 이투데이 지피티 뭐 이런 식으로 바꿔도 되고 여러 가지 이름도 바꿔도 돼요. 근데 조그맣게 밑에다가 어, 밝혀주긴 해야 돼요. 원 제작자는 딥시크다. 그냥 깨알 같은 작은 글씨로 뭐 이렇게만 표현해도 될 정도고, 또 중요한 것은 기술 문서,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기술 문서를 매우 구체적으로 아주 정밀하게 설명을 해서 쉽게 얘기해서 레시피라든지 맛집의 레시피라든지 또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의 족보라든지 네. 이런 것들을 다 공개를 했다. 이런 의미로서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받은 충격인 거죠. 네. 갑자기 중국의 작은 회사가 갑자기 어 지금 글로벌로 넘버원 하고 있는 기술에서 AI에 있어서 이 회사하고 동일한 수준의 그것을 내놓았고, 그 다음에 돈도 별로 안 들었다 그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운영 비용입니다. 뭐 제작 비용이 뭐 실제로 어 뭐 얼마 안 들었다 이거에 대한 뭐 진위에 대해서는 논쟁이 많거든요. 제가 봐도 더 들었어요. 더 들었다 안 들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운영하는데도 어 대단히 저렴하다. 그래서 지금 무료로 공개했잖아요. 무료로 지금 제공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은 오픈에이아이는 가격 압력을 받는 거죠. 지금 이십, 월 이십 달러씩 받고 있는데 이걸 내리거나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오쓰리 같은 것은 오쓰리 미니라는 걸 지금 지난주에 어, 압력을 받다 보니까 공개를 했는데 어, 무료 사용자도 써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내놓는 것도 어, 흔히 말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쟁 구도가 형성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일각에서 아까 박수님께서 잠깐 거론하셨는데 검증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정말로 그 비용을 챗지피티의 이십분의 일 정도를 썼느냐부터 시작해서 아니면은 챗지피티를 베껴서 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거 예.
음, 그런 얘기 다 있고요. 사실은 뭐 지피유도 더 많이 썼다. 원래 예를 들자면 브이 원 만들 때도 돈 들었을 거 아니에요. 네. 브이 투 만들 때도 돈 들었을 거고 브이 쓰리 만들 때도 돈 들었을 거고 여기에도 지피유가 많이 썼을 텐데 지금 딥시크가 밝힌 건 브이 쓰리에서 알 원 만드는데 요만큼밖에 안 들었다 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알원이라는 것이 아니, 처음에 이 버전 어, 브이 원과 브이 투와 브이 쓰리가 있었으니까 탄생했었으니까 이 전체 제작 과정에 대한 것은 고-, 비용은 고려하지 않고 아. 브이 쓰리에서 알 원 만드는 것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네. 이거는 진정한 의미에서 비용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정확한 지적이라고 보고요. 근데 이렇게 여러 번 논쟁에 빠지면서 검증하려고 하고 이미 검증은 이미 됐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어 뭐 허깅 페이스라든지 뭐 곳곳에서 이 오픈 소스를 갖다 벌써 뜯어보는데 서비스들이 천 개가 넘습니다. 한국도 벌써 리튼도 서비스를 하고 있고 퍼플렉시티도 벌써 알원을 가지고, 근데 이것이 중국에 있는 서버가 아니라 자신들이 오픈소스로 다운받아서 자신들의 안전한 서버에서 기술 검증도 해보고, 그렇기 때문에 제작비가 얼마 들었다, 뭐, 뭐 시진핑을 욕을 못한다 이런 건 정말 아무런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중국에게 뭐 backdoor가 열렸다 이런 부분들은 좀 따져볼 일이겠지만 어, 지금 딥시, 저기 딥시크를 다운받아가지고 퍼플렉시티에서 하면 천안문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조정하면 되는 거예요. 오픈소스로 풀렸기 때문에. 다만 중국에서 서비스하는 앱과 아까 말씀드렸던 백만 명이 넘었다고 하는 앱과 웹에서 사용할 때는 이건 중국에서 호스팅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중국 정부의 관할 지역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중국 정부의 검-, 검열을 받죠. 그러니까 이런 것과 오픈소스로 풀린 거는 다르다라고 좀 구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들으니까 이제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차이가 있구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 일각에서 또 얘가 나오는 게 그럼 성능이 그럼 어느 정도냐, 이거 굉장히 궁금해하시거든요.
성능은 이제 벤치마크를 하는 기관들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벤치마크라는 건 이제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아, 수학 점수 얼마, 오원 점수 오늘 얼마 받았는데 알원 얼마 받았다, 뭐 이렇게 하는 데서 일부에서는 오원보다도 좋게 나오고 일부에서는 오원보다 조금 미달을 나왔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는 거의 오원, 오원하고 똑같다. 근데 지금 오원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AI 모델이라는 거죠.
아, 오원이요?
예, 그런데 이제 물론 이제, 어, 오픈에이아이는 오쓰리를 이미, 어, 작년 십이월에 공개했었고, 다만 일반 사람들이 쓸 수, 이용자가 낼 쓸 수 있도록 서비스로서는 지난주에 시-, 시작을 한 거죠.
어. 네.
그래서 이제 오쓰리가 있기 때문에 오픈에이아이가 더 앞서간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오원과 이번에 딥시크가 공개한 알원은 동등한 어깨를 겨눌 수 있는 동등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알원이 나왔다라는 건 여러분 알투, 알쓰리가 곧 나온다는 얘기겠죠. 그렇게 되면은 유사한 실력을 가진, 어, 이 기술들이 경쟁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딥시크 쓰고 계시죠?
저는 어차피 챗GPT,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를 매달 이십 달러를 쓰고 있기 때문에 <laughs> 네. 여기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쓰고 딥시크는 여기에서는 답변을 어떻게 하나 호기심에 예, 딥시크를 좀 쓰고 있죠.
호기심에.
네.
쓰니까 어떠세요? 이렇게 뭐 뭔가 이렇게 차이점이 정말 있나요?
어, 저는 브이쓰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네. 고만고만하다. 그리고 처음에는 한국말을 잘 못했었어요. 작년 십이월부터 썼었는데 한국말에서 좀 서툴고 한국말 하다가 갑자기 영어가 섞여 있다든지 중국어가 섞여 있다든지 이러는데 이런 문제가 좀 해결이 됐고요.
네.
알원은 제가 보기에는 오원하고 크게 차이를 못 느꼈어요.
어.
근데 사실은 지난 주말부터 저는 이제 오쓰리를 써보면서 아, 오쓰리가 더 좋기 때문에 아, 어, 정말 조-, 좋다라고 느낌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여기에 여러분 자존심 대결하면 안 돼요. 어, 예를 들면은 우리가 오스카상 받았다고 중국 사람들이 우리 막 미워하고 노벨상 우리가 받았다고 미워하고 그러면 그냥 <laughs> 그, 그거는 객관적으로 인정을 받은 거는 인정해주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정치적 입장으로 친중이냐 반중 이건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이것을 자꾸 깎아내리려고 하기보다는 이것이 갖고 올 수 있는 파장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 여기서 한국 경제가 우리 사회가 이익을 취할 것인가 이런 관점으로 저는 접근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말 나온 김에 그러면은 이 영향 어디까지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어, 이 영향은 엄청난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자동차는 예를 들면 처음에 메르세데스 벤츠가 만들고 벤츠가 만들고 뭐 독일에서 먼저 나오고 했었지만 사실은 자동차를 대량 생산한 것은 헨리 포드의 모델 T라고 하는 어, 천구백칠 년에 있었던 이런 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대량 생산에 들어갔던 거죠. 그러면서 전 세계적인 자동차 문화가 발전했는데요. 어, 지금 오픈에이아이가 이 년 전에 모델 T를 시작을 포드처럼 대량 생산을 시작했는데 어, 이 년도 채 안 돼서 옆에 똑같은 공장을 진 거예요. 그럼 전 세계의 자동차들이 퍼져나가겠죠. 자동차가 퍼져나가면 점점 가격도 내려갑니다. 가격도 내려가고 자동차가 대중화되면은 고속도로도 만들어질 거고 전 세계가 변하겠죠. 거의 저는 엄청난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생각하셔야 될 것이 자꾸 강국, 아이티 강국, 뭐 AI 강국 되자, 삼 대 강국 이런 데 빠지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 인도네시아는 그러면은 AI 전환 안 하고 싶겠어요? 브라질은 안 하고 싶겠습니까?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는 안 하고 싶겠어요? 자, 그런 나라는 우리나라도 여러분 엄두도 못 내고 있어서 지금 정부가 내걸고 있는 게 뭡니까? 연내, 연내라면 앞으로 지금 이월 초인데 십이월까지 해서 연내에 뭐 몇만 개의 지피유를 구하겠다? 여러분, 미국에 있는 기업들은 매년 십만 개씩 사고 있어요. 빅테크들은. 그럼 나이지리아에 있는 기업들은 몇 개 사겠어요? 못 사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이게 전국 정부의 의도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화웨이가 만든 반도체 칩이 궁합이 잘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딥시크를 우리가 앱으로 쓰고 있거나 웹에서 쓰시는 이 중국에서 호스팅되는 서비스에는 반도체는 화웨이 칩을 쓰고 있어요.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는 반도체 굴기를 뭐 한다고 해서 독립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메모리 반도체는 쫓아오고 있지만 시스템 반도체에서는 아직 떨어지고 있지만 화웨이 어센드 구백십 씨라든지 이런 칩들은 그래도 에이백과 에이치백 사이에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시장이 중국 내수 시장으로 제한돼 있잖아요. 근데 이것들이 나이지리아로, 태국으로, 인도네시아로, 브라질로 퍼져나갈 수 있는 거죠. 마치 비와이디가 퍼져나가는 것처럼. 네. 중국 정부 같은 경우에는 어, 돈 없어? 그럼 차관 빌려줄게. 그리고 이거 그걸로 화웨이 칩 사. 그러면 어, 중국 반도체 시장의 규모의 사이즈가 스케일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 반도체 산업이 정말 독립적인 어떠한 성장들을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에서 어, 앞으로 저는 그것을 AI 실크로드라고 하는데요. 결정적인 어떠한 변화가 생겼고 또 이것을 미국이 또 가만히 어, 환영해 환영해 우리랑 똑같 절대 그러지 않을 거거든요. 미중 간의 어, 에이아이를 둘러싼 반도체를 둘러싼 갈등은 지금보다 더 첨예해질 수 있다. 더 날카로워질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 앞으로 미칠 후속 영향이 더 큰 것이지 경제 영향이 이것이 어떤 구도를 그려, 그려 만드는 과정에서 돈이 얼마 들었니, 뭐 기술적으로 뭐 사실은 뭘 했니, 뭐 이런 것들 여러분 논쟁에 빠지시면 큰 그림을 놓치게 되십니다. 앞으로 큰 그림은 이것으로 가지고서 전 세계가 전 세, 나이지리아도 자동차 갖고 싶을 거고 브라질도 자동차 갖고 싶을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마찬가지로 전 세계가 에이아이를 다 갖고 싶습니다. 거기에 무료로 쓸 수 있고 훨씬 더 저렴하게 쓸 수 있다. 이거는 전 세계의 AI 혜택이 돌아가는 거고 전 세계 경제가 에이아이로 전환할 수 있는 모멘텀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중소기업에서 아, AI 도입하려면 비싸고 대기업도 아직 도입 안 하고, 안 하고 있는 걸 도입하기도 그런데 갑자기 모두가 요이땅 하면서 달린 거예요, 지금. 아, 야, 이렇게 싸다는데 우리도 도입해보자. 그러면은 어, 옆에 있는 기업도 중소기업도 시작하니까 우리도 안 할 수도 없게 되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막 하게 되는, 서로 서로 boom up되는 이러한 AI 경제를 본격적인 진입, 가속화되는 시기, 뭐 이러한 걸로 세계 경제가 다 달려 들어갈 수가 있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갖고요. 성공적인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